우리가 잘 아는 내용입니다. 예루살렘 성전은 들어가는 문이 네 개가 있었습니다. 그런데 그 네 개의 문 중에 동쪽에 위치해 있는 동쪽 문을 니카노르 문이라고 했는데 그 문이 네 개의 문 중에서 가장 아름다웠습니다. 그래서 아름다울 미자를 써서 미문이라고 사람들이 불렀습니다. 뷰티풀 게이트. 그 문을 살아생전에 자기 눈으로 직접 보았던 역사가 요세푸스는 그 니카노르의 그 문은 고린도 청동으로 만들어져 있어서 동쪽에서 해가 뜰 때 그 청동이 이, 이 햇빛을 받으면서 마치 황금빛으로 변한다는 거예요. 정말 아름답게 그지없다는 거예요. 그런데 그 아름다운 뷰티풀 게이트 앞에 선천성 하반신 마비자 앉은뱅이가 앉아 있습니다. 이 앉은뱅이에게는 이 미문은 그림의 떡이에요. 자기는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. 매일 아침마다 다른 사람이 자기를 메고 와서 그 앞에 앉혀놓고 앵벌이 시키는 거예요. 그 베드로가 가는데 이 사람이 베드로를 보고 한 푼 줍쇼 해서 베드로가 주목하고 나를 보라 하고 손을 내밀고 나한테 은과 금은 없지만 나사렛 예수에 일어나라, 일어나라 하고 일으켰다. 그 얘기 아닙니까? 근데 우리말로는 이 거린이 베드로를 보고 베드로가 거린을 보고 이, 이 본다는 내용 자체가 구체적으로 번역이 안 돼 있는데요. 헬라 말로는 전부 다른 동사로 정확하게 구분이 되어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. 먼저 베드로와 요한이 기도 시간에 맞추어서 성전으로 들어가려고 미문 앞을 지나가는데 이 앉은뱅이 거린이 먼저 베드로를 보고 구걸을 했습니다. 한 푼 줍쇼 했습니다. 그 거린이 베드로를 본 것은 에이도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. 그건 영어로 to see예요. 그 단어의 특성은 그저 내 망막에, 내 눈에 들어오니까 그저 볼 뿐 내가 특별히 의미를 두지 않는 거예요. 자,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아침에 오늘 예배당에 오시면서 여러분들 앞으로 자동차들 많이 지나갔죠. 행인들 많이 지나갔죠. 분명히 보셨죠. 근데 자동차 몇 대 지나갔는지 아십니까? 모르죠. 왜냐하면 보긴 봐는 그냥 에이도 보긴 보는데 내가 의미를 두지 않기 때문입니다. 만약에 여러분들이 오시면서 내가 오늘 교회에 갈 때까지 내가 만나는 자동차를 내가 세어보리라, 도대체 몇 대가 지나가는지 의미를 두신 분은 그 대수를 기억할 겁니다. 이 거지는 평생 그 자리에 앉아서 사람들이 앉혀주면 자기 앞에 누군가가 지나가는 인기척만 나면 아무 의미 없이 습관적으로 눈을 들고 한 푼 줍쇼 하는 사람입니다. 그게 에이도예요. 이 거린은 베드로를 보고 희멀건 눈을 뜨고 평소 습관대로 한 푼 줍쇼 그랬는데 그 말을 듣고 베드로가 걸어가다가 그 거린을 ἀτενίζω 했습니다. 영어로 gaze입니다. 응시했습니다. 거꾸로가 돼야 되겠죠. 거린이 지나가는 행인한테 뭐 돈을 좀 받을까 하고 거린이 행인을 주시 응시하고 행인은 뭐 본척만척 지나가야 될 것 같은데 이 거린은 그냥 희멀건 눈으로 한 푼 줍쇼 했는데 그 말을 들은 베드로가 멈추어 서서 응시했습니다. 그리고 그를 응시하다가 베드로가 이 거린에게 말했습니다. 형제여, 나를 블레포하시오. 나를 주목하시오. 이 말입니다. 그런 희멀건한 눈으로 보지 말고 나를 똑바로 주목하시오. 그랬더니 이 거린이 아, 혹시 뭘 줄라는가? 그리고 이 베드로를 ἐπέχω 했습니다. ἐπέχω는 give attention, 자기 온 시선을 베드로에게 집중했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희멀건 눈으로 베드로를 봤는데 베드로가 응시하면서 형제여, 나를 주목하시오. 그래서 이, 이 거린이 지금 자세를 고쳐 앉으면서 베드로를, 베드로에게 온 시선을 집중합니다. 서서 앉은뱅이를 내려다보는 베드로의 시선, 앉아서 베드로를 올려다보는 이 거린의 시선이 지금 불꽃을 튀기고 부딪힙니다. 그때 베드로가 이 거린의 손을 잡았습니다. 형제여, 당신이 나에게 요청한 은과 금은 나한테 없습니다. 근데 나한테는 있는 것이 있습니다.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세요. 그리고 잡아 일으켰습니다. 그랬더니 이 사람이 벌떡 일어나서 걸었습니다. 그리고 그림의 떡이었던 그 미문 안으로 뛰어 들어가면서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.